벌들이 깜짝 놀랐겠는데요. 어, 이게 무슨가? 오, 쏠 것 같아요. 오, 우와. 당신 왜 이거 이렇게 다 뒤집어 놨어요, 지금?
아, 유충도 있나 보고, 왕대도 있나 보고, 그러려고요.
네. 어, 유충이요?
그리고, 예, 그리고 이거,
뭐, 저기 해충이요? 해충?
충이 있어요, 유충. 그,
유, 유충 뭐예요? 얘네들, 저기, 뭐야.
구데기처럼 생기는 거.
아, 그거가 얘네들한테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좋은 거예요?
아니, 다 이거 파먹죠.
아, 개가 파먹는 거예요?
먼, 먼저 파먹은 거, 그런 거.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지금 검, 내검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빨리 나오세요.
와, 근데 없어요? 왕대도 없고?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빨리, 빨리 나와요.
아, 그래요, 네. 그, 한 계단을 더 올려주는 거예요?
왜?
아, 그렇게 많이 생겨났어요, 벌들이?
예.
음, 그렇군요.
저걸 올려줘야 되겠다.
이, 이거고, 그거고, 아, 얘는 그거가 있네. 이거 무슨 다리?
예?
네. <laughs> 꽃이 꽂아서 얘네 의지할 수 있게, 청개다리 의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거라 그랬죠?
청개다리.
음, 벌 다치지 않게 살금살금 잘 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제 그거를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벌이 많기 때문에 벌집을 더 많이 지으라고 한 칸을 더 만들어주는 거죠, 말하자면.
예.
음, 와, 걔네들 다 다칠까봐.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안 찍었어. 응.
음, 천천히 해요, 그러면은.
천, 아, 꿀이 들어서 그러죠, 이제.
아유, 무거워. 에, 에.
어, 무게가 상당히 나가는 거죠.
어, 이게 밀려가네. 아유.
밑에 거 찍어서 해야 되겠네. 그죠? 음. 고정을 하고 해야 되겠네. 그거, 그쵸? 음. 우와. 음, 얘네들 엄청 많아졌네, 정말. 벌이. 오.
끝에 좀 잡아줘봐.
얘를요?
보세요. 비켜, 이제 고르세.
네.
오, 그래서 툭 떨어지게 생겼어.
조심해요. 아주 빗자루를 놓고 하죠.
음,
벌이 다칠까봐
됐어.
우리의 소중한 군사들을 다치지 않게 하려고 그냥. 우와. 오. 우와, 됐어요, 됐어요.
많이 죽었어.
어, 상태가 좋으니까 아주 좋으네요. 그죠? 이게 어느 정도에 한 번씩 봐줘야 돼요?
며칠에 한 번씩 봐줘야 돼.
아, 며칠에 한 번씩. 음. 그, 그래서 이 약은 넣어줄 필요가 없는 거죠? 전혀.
넣어줘야지.
아, 깨끗한데도?
네.
네?
이거를
응.
깨끗한 데도 약을 넣어줘요, 이거?
깨끗할 때 넣어줘야 돼.
아, 그래요? 어디에다 넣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 거기, 아, 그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 넣었잖아요.
음. 어, 테이프로 돼 있구나. 붙이는 거구나, 이렇게.
응?
음.
이게 꿀이 막 들어오고
네. 음.
저거 오면은 볼이 덤비질 않아.
음.
근데,
자기들이 바쁘니까. <laughs> 그치?
응.
음. 왜 이렇게.
응에, 그 먼저 그거를 사다가,
진드기, 가시응의, 어, 그,
먼저 빨리 사다가 넣어줬으면 그 애가 없었을 거야.
응, 구제제. 아유, 그런 거구나. 어머나, 그게 늦어서 그랬구나. 어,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응.
열흘에 한 번씩 넣어줘야 돼.
아, 열흘에 한 번씩? 아, 그렇게.
어, 이 장마에는 이게 더 저기에, 근데 이게 날이 좋을 때 넣어줘야 돼.
네. 네.
왜냐면
아,
혹시 이게 볼들이 나와 댕기지 않을 때 넣으면 위험해.
네. 아, 그렇군요. 아, 거, 어디 봐요?
냄새 나잖아, 야.
아, 냄새가 나, 나요?
응.
음. 음.
이게,
이렇게 날씨 더워지면서 그게 더 잘 생기나 봐. 그치?
그지?
해충들이.
응.
어. 그래서 꼭 이거 꿀벌 진드기 및 가시응애 구제제를 열흘에 한 번씩 넣어줘야 된다고요? 어, 내검을 하고.
응.
그쵸? 음.
아, 뭐 계속 넣는 건 아니고,
네.
화산지 한 번씩
음.
이렇게 넣을 수밖에 없네.
음.
그냥
거리가 멀어서 근데 쓸어 넣기가 어려, 어렵지 않아? 쑥으로 하면 돼?
이거를 여기다 댈까? 그리고 밀까?
옆으로?
응.
참. 내 검도 함부로 하면 안 되네? <laughs> 별일이네, 그쵸?
응.
더 공부를 해야 되겠네요. 왜 그러는 건지, 어? 예.
저기 좀 갖다 줄래?
이런 상황이 왜 일어나는지.
여보.